오, 좋아. 좋아, 좋아, 따라가자. 이번 판 이기면 이기는 거야.
아이고. 턴오버 너무 많다.
오이, 나이스.
오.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와, 높다.
어우.
견제 성공. 대단한 높아.
어우. 오, 안 벌어지네.
와우. 근데 피지컬 되게 좋은데?
그러게요. 밀고 들어오는 거 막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 전에 볼 못 잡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피지컬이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쓰리.
어이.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맞아, 맞아, 맞아. 오이, 오이.
아깝다. 아, 나 액션
농구는 연기다.
아.
농구는 연기다. 와, 또? 어휴.
오, 오.
이걸 들어간다고?
겹칠 수 있겠어. 써버려. 오, 안 써? 없다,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없는 거였어.
리, 리.
어려운 거였어요. 오, 킥킥킥킥.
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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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14초 할게요.
지훈이 킥.
아, 우리 팀 킥이 아니야?
저는 발목이 안 좋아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엄청
17. 88이었는데 한 명이 이어가지고. 늦찬 때문에.
지훈이?
지훈.
아, 원래 신경 88로 했었는데.
좋다.
근데 무찬이 3명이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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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짝소리 나. 액션! 야, 아까 하는 거랑 똑같아.
짝소리 난 것 같은데?
야, 액션이야. 농구는 연기야.
아, 전이라고?
<laughs> 아이고, 열렸다.
아.
야, 진짜 정확하다. 열리는 여지 없네, 진짜.
세상에.
아,
오지가, 아, 야, 뭐야, 그게 없네. 오차가 없네, 오차가.
그렇게 던지는 것도 능력이지.
진짜 대단하다.
오, 이거, 봐.
오, 봐, 봐, 봐.
짝소리 나긴 했어.
아, 이게 부셔졌구나. 또 짝소리 났다.
왜?
또 짝소리 났어.
그래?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해? 팀 파울 잡는다. 패스가 그랬어, 패스가!
아니야, 노아웃이야.
뭔데?
미스콜, 미스콜.
와.
개인 능력은 좋다.
따였어. 야, 태수 없을 때 많이 넣어! <laughs> 태수 없을 때 많이 넣어. 2쿼터.
오, 아유.
오케이. 역전! 역전했어.
에? 아, 진짜.
오, 잡아. 잡아.
<laughs>
잡아.
3점.
아이고. 오이, 나이스.
아니. 와, 좋다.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할 수 있어. 땄어, 땄어. 아, 이거 더 어려운. 어. 아, 이거 찍었다.
오, 나이스 리바.
와.
오케이.
원샷.
오, 자유투가 되게 좋으시다.
야, 좋다.
오이. 어, 어렵다.
나이스 수비. 오이, 잘 줬다.
오!
맞아, 엉켰어. 팔 엉켰어, 맞아.
아, 스텝을 못 밟게 해야 되는데, 처음에. 오, 자유투.
하나 하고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야, 3초 아니야? 3초, 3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yeah. 오이.
마무리.
Good D good D.
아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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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